아, 부러워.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이 슬퍼서 빵을 샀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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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선생방에서?
어?
왜 슬퍼, 왜 슬퍼?
빨리 오늘 밥 드세요.
응. 아. 음, 음. 뭐야? 맛있어? 음, 음. 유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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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맛있다.
너 그래서 알바 언제 한다고? 내일? 백분하는 거야.
근데 그게 어제 목사님께 말씀 드렸는데
그러니까. 음.
음.
C'est la riante parure.
Sa riante parure.
Voilà. Te doit sa riante parure.
Te doit sa riante parure.
Ça, c'est bien. La nature.
La nature.
Voilà. Donc, c'est pas lui, je sais pas quoi, c'est la nature.
La nature.
Après, les grands monts. Les,
Les grands
monts. Alors, en, en français, vous savez que je, on, je
monts.
D'accord, ok. D'accord. Euh, très bien. Euh, donc ça t'intéresse, toi, cette question?
안 챙겨 먹게 되더라. 이렇게 이모님이 해주시면 꼬박꼬박 챙겨 먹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또 워낙 맛있게 잘해주시잖아요.
네, 맞아요.
음.
어제는 김치찜이었어.
김치찜 진짜 맛있었겠다.
음.
누가 외국인이야?
와, 오늘 오늘 사람 신났네. 이십구 세 신나가지고.
아니, 레아랑 친구 먹는 게.
은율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끝.
<laughs> 끝.
아, 알았어, 여기.
음.
음.
음. 끝, 다 왔다.
이거. 와, 한 손으로 박수 치는 거야? <laughs> 대박이다, 너.
그렇겠지?
십자가 어딨어?
은율아, 십자가가 어딨어? 십자가 어딨어? 우와.
끝.
끝.
아.
우와.
응. 다른 펜, 다른 펜. 다시. 우와.
오. 우와.
와.
우와. <laughs>
거기 말고 여기. 어.
응, 해봐. 우와, 잘했다.
고맙습니다. 뽑아.
오.
어이구.
사인, 사인.
사인해주세요.
우와.
<laughs> 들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뽑아버리려고 하네. 음. 또 하려고? 봐봐. 해봐. 음. 너는
조심해. <laughs>
마. 마.
가자. 슈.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아니면 너네 거꾸로 타. 무서우면.
안녕, 일로와.
그래, 거꾸로 타.
슈!
그치.
<laughs> 우와.
검은색만 빼줄까?
음, 귀여워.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Bonjour.
Bonjour. Euh, ils sont à trente euros.
Je voudrais acheter ça.
Oui, bien sûr.
Oui. <laughs>
Vous voulez l'essayer?
Ah non, merci.
Non? Je le laisse comme ça?
Oui, c'est ça.
Ils sont taille unique. Donc ils se détendent. Ils se détendent comme ceci.
Mm.
Tu lui dis de faire une année sabbatique.
그냥 찢어 먹으면 되지 않을까?
무슨 전이에요?
감사합니다.
이거 해물파전.
잘 먹겠습니다.
써? 이게 다 고기야. 이게 다 고기야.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삼십 인분이야.
인석의 삼겹살 트라우마를 과연 극복할 수 있을 것인지.
저희 집에서.
시은이요. 어, 내가 할라 했는데.
아, 소면이 있구나.
안에 면이 있었구나.
당연하지.
너무 맛있네.
그럼 설마 고추장 샐러드인 줄 알았어?
샐러드만 있는 줄 알았어. 응.
<laughs> 고추장.
내가 아무리 풀을 좋아해도 고추장으로 샐러드를 해먹진 않아.
근데 맛있어 보여.
삼겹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와, 근데 고기 상태가 되게 좋아 보인다.
당연하지. 없는 거 내가 때려가지고 제일 잘랐으니까.
네.
이거 접시죠. 약간 이거 야채 같아.
이거는 여러 번, 이건 여러 번 나눠서 먹어.
<laughs> 약간 그 뭐지?
고기 맛있어?
너 뭐하니?
음.
응?
음. 먹어볼까? 싸서.
너무 얼굴 잘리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음! 화나, 화나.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삼겹살 진짜 잘 굽는다.
음.
아, 인석 오빠 고기 진짜 잘 구워.
아니, 파는 거야, 파는 거 완전.
음. 음. 나 이거 살 때도 줄 서서 들어갔거든.
잘했어.
나 sold, sold out인 거야. 그래서 사 인용짜리 사려니까 럼이 들어있대. 오빠가 럼 극혐 잘해.
네, 뜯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얘들 여기 딱 뜯어요 그냥.
어, 손 조심해.
썰었어.
손, 손, 손.
끄면 안 돼요, 형님?
야, 꺼.
그 뒤에 뒤에.
복도, 복도.
아주.
예민하시다, 여기. One, two, three, 에이.
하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인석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